자, 우리 천둥 오랜만이에요.
네.
우리 천둥부터 카메라 보고 좀 엣지 있게 인사할까?
예, 안녕하세요.
응.
엠블랙 천둥입니다.
우후! 뭐 키스도 안 날리는 거예요?
야호.
예, 아, 네.
예. 어머, 핑크 머리를 하질 말든지 핑크 머리하고 이거 안 날려요?
아, 핑크머리는 또 이 컨셉이라, 예.
예. 예.
제, 제 성격입니다. 예.
네. 응? 네, 좋아요.
네.
아이, 네, 뭘 해야 되지?
자, 우리 이준 뭐 발레 동작이나 한번 할까요?
아유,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음.
엠블랙 이준입니다. 와, 저 이- 이거 진짜 이거 너무 힘들어요. 이거 뭐, 어떻게
맞아요.
뭐가 힘들어?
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뭘 해야 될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계속 연구해야 돼요.
예, 진짜 예.
열심히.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여기 뭐 났어요.
아, 예, 예, 이제 성인 여드름 이제 성인인 증거죠.
그쵸? 예. 어, 이제, 어, 뿌듯해요?
예. 예, 전 좋아요. 이런 게 난다는 게, 어,
예. 음. 그럼 요렇게, 요렇게, 어,
살아, 살아있다는 걸.
예.
꼭, 콕 집어서 한번? 예.
제가 사람입니다.
네.
제가 살아있으니까 이런 게 나겠죠?
이야, 저 멘트. 예.
네.
이게 굉장히 이게, 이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멘트네요.
네.
저 사람입니다.
그쵸.
예.
네.
네.
자, 승호.
안녕하세요. 엠블랙 승호입니다.
우리 승호가 미모를 맡고 있는 건가요?
아니요.
음, 입술을 막 섹시를 맡고 있는 건가요?
미모는 저기 그 그냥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아, 근데 <laughs> 입술이 더 두꺼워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랫 입술이. 음, 음, 예.
아, 예, 요즘에 그 살이 빠지면서 그 살들이 입술로 좀 올라갔나 봐요.
그러니까 살이 빠지니까 입술이 더 두, 두, 두각을 나타내는 건가 봐요.
네. 네, 그때 뵀을 때는 제가 약간 그 돼지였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 살이 많이 빠졌는데 나는 먼저 본 모습도 좋아요.
네.
아, 아, 예.
네, 저, 저도 뭐 나쁘진 않았는데 이게 화면 이제 예, 공연이다 보니까 너무 거기서는 이제 듬직하게 나오더라고요.
어. 그치, 화면이, 어. 그러니까. 근데 지금 얼굴이 너무 작아졌네요.
어, 감사합니다.
본인 좋아요?
네, 다들 좋아하셔가지고, 예.
아, 좋아요. 그럼 패스. 네.
예.
자, 지호.
네, 안녕하세요. 어, 얼마 전에 코 옆에 성인 여드름이 난 지호입니다.
<laughs>
예. 이거 안 없어지네요, 자꾸.
아, 그런 게 신경이 그렇게 쓰이나 보죠?
네, 이게 삼 일째 가고 있는데, 예.
남잔데도? 어.
이게 이 옆에 나면은 표정 지을 때마다 아파요.
음. 음. 아, 거기 좀 곪아가고
예.
여기가 스트레스성, 그죠?
있구나. 아픈 거면. 어.
네, 그래서 제가 뭘 잘못한 것도 없는데 <laughs> 저한테 이런 시련을.
네. 아니요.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잘 생각해봐요.
네.
예.
아니 뭐, 아니 뭐,
안 그러면 뭐 왜 낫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고도 없이 났어요.
예.
이게 보통은 어 이거 날 것 같은데 날 것 같은데 하다가 아 났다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곡, 곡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 딱 작업 끝내고 아 끝났다 했는데 여기가 아픈 거예요.
예.
입을 벌리는 순간 뭐지 이랬는데 갑자기 난 거예요.
아, 음, 음. 그건 얼굴 안 씻어서 그렇게 된 거다. 그치?
어허, 그 공기가 탁해서 거기 예, 그 세균 침입이 네.
그거야. 그치. 예, 예, 예. 그런 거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끼리 얘기지만, 아니, 워낙 이렇게 민감하니까, 그거 사실 피부과 가서 이렇게 또 주사 맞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근데 그걸 잘못 맞으면 저기서 딱 굳어버려요. 아,
아!
더 커져요.
예, 예.
네.
아예 그냥 곰게 하는 게 낫, 어머, 우리 첫인사에. 아우, 됐어요. 자, 지호 패스.
네, 죄송합니다.
자, 우리 미르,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오늘 <clears throat> 가짜 안경을 쓰고 온 미르입니다.
음.
야!
<laughs> 우리 미르는 진짜 사나이에서 시를 읽는 그 어떤 그런 문학 소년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네. 예.
네, 거기서 나오셨죠?
네. 네, 거기서 이제 지금 휴가 나온 상태죠.
네.
잠정 휴가.
잠정이가 다시 들어가요.
예.
엠블랙 활동 끝나면.
어, 끝나면 들어갈 의향이 좀 있죠.
음.
형식군이 너무 잘 되고 있어가지고. 예.
아, 예.
배 아프더라고요.
<laughs> 우리 미르도 되게 그, 하여튼, 그, 나, 좀, 나약해 보이지만 책임감이 너무 강하고 또 많은 여성들에게 어떤 그, 이렇게 좀 아, 안아주고 싶은 그런 동정심 유발남으로.
예. 네. 그렇죠. 네. 사실 평소에 그런 모습인데 이제 그 프로그램이랑 잘 맞아서 제가 정말 이등병처럼 나와서 정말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음.
원래 그래요.
어, 원래 그렇죠.
생활에서. 예.
예. 의외로 굉장히 그 법을 준수, 규칙을 준수를 하더라고요.
네. 예. 그 무서워가지고 너무 무서웠어요.
그리고 겁도 많고, 무서워가지고.
예.
예, 예.
예, 갑자기 이 와중에 그 매니저 동생이 <laughs> 너무 성의가 넘치도록 물을 챙겨가지고.
예. 물을, 예. 카메라가 안중에 없나 봐요.
네.
그 와중에 투샷으로 미르랑 잡혔어요.
네.
네.
네, 저희 물이 더 중요하다.
예.
지금 보이는 radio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laughs> 좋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자.